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이집트와 맺는 동맹은 헛되다. 불행하여라, 도움을 청하러 이집트로 내려가는 자들, 군마에 의지하는 자들, 그들은 병거의 수가 많다고 그것을 믿고 기병대가 막강하다고 그것을 믿으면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바라보지도 않고 주님을 찾지도 않는다. 그러나 그분 역시 지혜로우시기에 재앙을 내리시고 당신의 말씀을 거두지 않으신다. 악을 저지르는 자들의 집안에 맞서 나쁜 짓 하는 자들을 돕는 자들에게 맞서 일어서시리라. 이집트인들은 인간일 뿐 하느님이 아니다. 그들의 군마는 고깃덩어리일 뿐 영이 아니다. 주님께서 손을 뻗치시면 돕는 자는 비틀거리고 도움을 받는 자는 쓰러져 모두 함께 망하리라. 시온은 구원받고 아시리아에 멸망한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자와 새끼사자가 먹이를 놓고 으르렁거릴 때 목자들의 무리가 몰려와 소리쳐도 놀라지 않고 소란을 피워도 아랑곳하지 않듯 만군의 주님이 시온산과 그 언덕에 내려와 싸워주리라. 둥지 위를 맴도는 새들처럼 만군의 주님이 예루살렘을 지켜주리라. 지키고 건져주며 감싸고 구원해주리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그토록 배신하였던 분께로 돌아오너라. 정녕 그날에는 너희가 저마다 자신을 위하여 제 손으로 마련해 죄를 지은 은 우상과 금 우상들을 내던질 것이다. 그러면 아시리아는 사람의 것이 아닌 칼에 맞아 쓰러지리라. 인간의 것이 아닌 칼이 그를 멸망시키리라. 그는 칼 앞에서 도망치고 그의 젊은이들은 강제 노동을 하게 되리라. 그리고 그의 반석은 질겁하여 떠나가 버리고 그의 제후들은 놀라 깃발을 버리고 달아나리라. 시온의 불을 가지고 계시고 예루살렘의 화덕을 가지고 계신 주님의 말씀이다.
오늘 성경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너희가 그토록 배신하였던 분께로 돌아오너라. 육 절입니다. 저는 예전에 아주 생생한 꿈을 하나 꾼 적이 있습니다. 옛날 박해시대 같은 곳이었는데 제 품에는 막내가 안겨 있었죠. 저를 잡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하느님을 안 믿겠다고 말하면 너와 아이를 살려주겠다. 그때 느꼈던 공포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온몸의 털이 바늘처럼 쭈뼛서고 온 세상이 시퍼런 칼날처럼 차갑게 느껴졌죠. 저는 결국 안 믿겠다고 말하고 배교를 선택했습니다. 막내를 살려야 했으니까요. 꿈에서 깨어나서도 한참 동안 울고 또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다시 그 상황에 놓인다 해도 저는 똑같은 선택을 했을 것 같아요. 저 혼자라면 당당하게 죽음을 택했겠지만 제가 저 책임져야 할 소중한 생명이 제 품에 있다면 저는 기꺼이 배신자가 되는 길을 걸어갔을 겁니다. 사실 우리 삶도 이와 비슷할 때가 많습니다. 내 고집이나 신념을 끝까지 지키고 싶지만 내가 돌봐야 할 사람들, 내가 품어야 할 수많은 사랑의 가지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개를 숙여야 하는 순간들이 있죠. 남들은 비겁하다고 할지 모르지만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기 위해 내 자존심을 버리는 건 정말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하느님은 그런 우리의 아픈 마음을 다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너라 하고 하시는 말씀은 혼내려는 목소리가 아니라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느라 참 고생 많았다. 이제 내 품에서 쉬렴 하고 안아주시는 따뜻한 초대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내 마음을 꺾어야 했던 일이 있으셨나요? 그래서 스스로가 밉고 속상하진 않으셨나요? 괜찮습니다. 나보다 남을 더 사랑해서 했던 그 아픈 선택들을 하느님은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보십니다.
오늘 밤엔 그 무거운 마음의 짐은 다 내려놓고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그분의 품 안에서 편안히 잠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애쓰셨습니다. 다음 묵상 시간에 다시 만나요.